천안에서 온 우송균이라고 합니다. 평소 사람들이 우송균 집사라고 많이 부르기 때문에 아마 우송균 집사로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저는 천안에서 이렇게 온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신천지로 인한 피해가 막대하고 그 피해로 인해서 더 이상 복구되지 않는 피해를 어떻게 보상할 것이냐. 신천지에선 이에 대한 단 한 번의 사과도 없기 때문에 사과를 촉구하고 우리 이번 재판을 통해서 진실이 낱낱이 공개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 집회에 참석하게 된 것입니다. 신천지는 처음 시작부터 사기이고 처음 시작부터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이만희 씨가 만든 종교에 불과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들이 말하는 성경의 진실과 실상은 이미 사이비 종교, 선배 사이비 종교가 했던 것을 그대로 따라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종교에 속아서 수많은 청년들이 가출하고 가족을 등져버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에게 저 같은 사람이 신천지의 진실을 알린다고 하여 테러, 각종 여러 가지 음해, 그리고 지금까지도 <clears throat> 인터넷 댓글 등을 통해서 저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저의 연락처를 공개하였더니 심한 욕설과 입에 담지 못할 여러 가지 협박들이 오기도 하였습니다. 신천지의 이만희 씨는 이런 것들을 지시하고도 그것에 대한 일말의 사과가 없습니다. 아마 신천지의 이만희 씨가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방역을 위해서 노력한다 하면 제일 먼저 전국 신천지 피해자 연대를 찾아와 무릎을 꿇고 사과를 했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러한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마치 국가와 국민을 위하여 자기가 헌신할 것처럼, 세계 평화를 위하여 모든 것을 다 하는 것처럼 신천지가 포장하여 자신들을 광고하고 있지만 실제 그 내면에는 수많은 청년들이 자신의 미래를 송두리째 빼앗겨 삼각김밥 하나를 반 잘라서 점심, 저녁을 먹으면서까지 희생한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러한 희생의 결과로 그 부모님들은 이렇게 나와서 신천지의 피해를 알리고 있습니다. 신천지와 이만희 씨가 진정, 진정 국민에 대하여 미안한 감정이 있다면 제일 먼저 찾아와야 될 것이 바로 전피연 그리고 피해자 부모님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늘도 천지일보에는 전피연이 피해자인가 라는 거짓 기사를 실어 피해자를 모함하고 있으며 피해자에 대해서 음해하는 거짓 정보들을 신천지 내부에서 공유하고 그것을 확증 편향하여 마치 진실인 것처럼 지, 자기들 내부 단속을 위하여 써먹고 있습니다. 이 신천지가 과연 국가와 국민을 위하여 그리고 종교의 자유라는 허울 안에서 우리가 보호해줘야 될 단체가 맞습니까? 얼마 전 재판에서는 에이치더블유피엘 계좌에 있는 이억 오천오십만 원을 이만희 씨가 개인적으로 사용하는데 횡령이 아니고 그 계좌는 개인 계좌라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니, 적은 돈도 아니고 이억이 넘는 돈을 그 짧은 시간에 횡령하였다면 신천지인들은 당연히 화를 내고 피해를 보상받고 더 이상 이 피해에 대해서 사과를 받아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하지만 신천지인들은 아직까지도 횡령이 아니다, 정당한 이만희 씨의 자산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이만희 씨를 보호하는 데 급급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신천지 내부에서도 여러 가지 소식이 저한테 들려옵니다. 비읍 지파라는 곳에서는 내분이 일어나 내가 잘했다, 네가 잘했다 하면서 마치 하나의 다른 지파가 또 만들어진 것처럼 분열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천지에 있는 사람들이 떠나가는 걸 막기 위해 이만희 씨의 요구를 하는 신천지인마저도 탈퇴, 제명을 시키지 않고 신천지인으로 카운트하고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떠한 집단이 종교의 자유를 논하면서 자기의 종교를 보호해달라고 하면서 그 종교를 떠난다고 하면 욕을 하고 몹쓸 짓을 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넌 남아있어야 된다 하면서 카운트를 할 수 있습니까? 더 이상 신천지는 종교라는 허울 좋은 껍데기만 남은 사이비일 뿐입니다. 국가를 위해서도 사회를 위해서도 더 이상 청년들의 인생을 좀먹는 신천지가 존재해서는 안 되고, 이번 재판에서 이만희 씨의 잘못이 낱낱이 밝혀지길 원합니다. 이번 이만희 씨의 보석 청구를 허가해준 재판부에 심히 유감을 표하는 바입니다. 이만희 씨는 이미 집에서는 휠체어가 필요 없는 모습을 보였고 건강상의 문제로 보석을 허가해 주었다고 하는데 걷지 못하는 상황도 아니고 그렇다고 재판을 참석하지 못할 상황도 아닙니다.
그런 사람을 건강을 이유로 보석을 허가해줬다는 게 이해되지 않고, 다른 구치소에는 재소자들도 내가 아프다라고 말하면 의사의 처방 없이, 의사의 진단 없이 보석을 허가해 줘야 되는 것인지 참으로 의심스럽습니다. 이번 재판에서 설마하니 진실이 가려지는 일은 없겠지만 진실이 드러나서 이만희 씨의 죄가 없다면 무죄를 선고해 주시고, 만약 그 죄가 구속을 시켜야 되는 죄면 구속을 시켜 주시고, 사형을 시켜야 될 죄라면 사형을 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